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d s b 연구실의 석사과정 김한결입니다. 이번 Paper You Should Read 영상에서 소개드릴 논문은 Fit a General Framework for Feature-Aware Multivariate Time-Series Representation Learning으로 저희 연구실에서 23년도에 출판되어 Knowledge-Based Systems Journal에 게재된 논문입니다. 논문의 일저자는 지금은 졸업하신 김수빈 석사 선배님이시며 현재까지 인용수는 15회입니다. 목차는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인트로덕션입니다. 연구의 모티베이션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다별형 시계열 데이터에는 Feature-Specific 패턴이 존재하는 경우가 많은데 논문이 작성될 당시에는 기존의 Representation Learning 방법론들이 모두 Feature-Specific 패턴을 간과하고 오직 Feature-Agnostic Temporal Dependency만을 반영했습니다. 이는 성능과 일반화 능력 부족의 원인이 될수 있기에 feature-specific 패턴을 고려한 모델을 제안하자는 것이 이 연구의 모티베이션입니다. 또 애초에 다별량 시계열 데이터에 대한 representation learning 방법론의 절대적인 숫자 자체가 당시에 아직 적기도 했습니다. 연구의 전반적인 오버뷰를 짚어보면 다별량 시계열의 feature-specific information을 고려한 self-supervised representation learning을 수행하자 는 것이 목표이고요. timestamp-wise 그리고 feature-wise dependence를 모두 고려하기 위해 temporal encoder와 feature encoder를 이렇게 도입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양한 classification 그리고 forecasting task에서 높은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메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모델에 입력되는 시계열 데이터의 input embedding에 대한 내용입니다. 역할에 따라 time stamp-wise embedding과 feature-wise embedding 이렇게 두 가지 embedding을 사용하는데요. 원래 t by f matrix인 in input sequence 그러니까 t 개의 timestamp과 f 개의 feature로 이루어진 요 input sequence를 timestamp wise embedding e 1과 feature wise embedding e 2로 projection을 합니다. 이때 e 1으로 projection을 할 때는 f by d 1 행렬을 learnable m b e d d i n g 으로 사용을 해서 t by d 원 행렬을 얻고요. 그리고 e 2로 projection을 할 때는 TxD2 행렬을 사용해서 FxD2 행렬을 얻는데 이때는 당연히 이 인프 시퀀스를 트랜스포즈해서 연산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TxD1 형태의 E1에는 시간측의 정보가 보존되는 대신 피처의 정보는 인탱글될 수 있도록 하고 FxD2 형태의 E2에는 피처 스페시픽 패턴이 보존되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데이터 어그멘테이션입니다. FIT에서는 Representation Learning을 위해 Contrastive Learning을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어려운 점은 Contrastive Learning에서 필요한 Positive와 Negative Pair를 NLP나 컴퓨터 비전에서는 정의하기가 비교적 편했는데 시기열 데이터에서는 이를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는 겁니다. FIT에서는 이를 위해 두 가지 어그멘테이션 기법을 사용하는데요. 첫 번째로 Random Masking Input Embedding입니다. 학습 중에 타임스탬프 와이즈 임베링 E1에 무작위로 바이노미얼 마스킹을 해서 E1 행렬의 엘리먼트를 랜덤하게 0으로 바꾸는데요. 이것은 직접적으로 포지티브와 네거티브 페어를 만드는 과정은 아니고 모델이 특정 타임스탬프의 특정 값에만 의존하지 않고 전반적인 컨텍스트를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래의 표는 마스킹 레이쇼에 따른 클래시피케이션 성능이며 여기서 랜덤 레이쇼라고 하는 것은 이 일정 상한선 10%, 30%, 혹은 50%의 상한선 하에서의 랜덤 비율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어그멘테이션 기법이 더 중요한데요. 랜덤 쉬프팅입니다. 저자는 컨텍스트로 컨시스텐시를 만족하기 위해 두 개의 컨텍스트를 생성하는 어그멘테이션 기법이라고 설명하는데 여기서 컨텍스트로 컨시스텐시란 하나의 타임 스탬프에 대한 데이터 포인트는 타임 윈도우 내 상대적인 위치가 변하더라도 동일한 r e p r e s e n t a t i o 으로 표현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타임윈도 w 를 옆으로 밀어서 어, 특정 타임스탬프의 상대적인 위치는 변하더라도 절대적인 타임스탬프 값이 같다면 그 포인트는 여전히 모델에게 똑같이 취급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인풋 p u t 시계열 w i n 를 S만큼 왼쪽, 그리고 오른쪽으로 롤링을 해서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즉, 타임스탬프 자체는 같은 것들을 사용하겠지만 상대적인 위치는 다른 두 시퀀스가 생기는 것이죠. 이는 뒤에서 contrastive loss를 계산할 때 다시 활용됩니다. 그 다음은 모델을 구성하는 레이어들입니다. 먼저 인코더 레이어는 두 가지 트랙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 템포럴 인코더와 두 번째 피처 인코더가 있습니다. 템포럴 인코더는 말 그대로 데이터의 시간적인 특성을 잘 잡아내기 위한 인코더로 dilated CNN을 사용하고, 앞에서 생성한 Temporal Embedding E1을 입력으로 받는데요. 이를 통해 Feature-Agnostic한 Temporal Representation R1을 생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래의 Feature Encoder는 역시 이름처럼 Feature-Specific Representation R2를 생성하기 위한 인코더로 MLP를 사용하고 Feature-Wise Embedding E2를 입력으로 받습니다. 각 피처를 학습할 때 템포럴 패턴을 비교적 덜 고려할 것으로 기대하는 인코더입니다. 이두 인코더의 아웃풋은 직관적으로 대칭을 맞춰주고자 인풋과 아웃풋의 길이를 유지해서 각각 t by d 그리고 f by d 행렬로 출력합니다. 그리고 이두 인코더들의 역할은 근본적으로 앞에서 인풋 시퀀스 매트릭스를 어떤 방향으로 임베딩했느냐에 따라 나눠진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Element-Wise 게이팅 레이어입니다. 일단 앞에서 말씀드렸듯 이두 인코더의 아웃풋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똑같이 맞춰주기 위해 Feature Encoder 아웃풋이 프로젝션 레이어를 거쳐서 t by d 형태의 R2'이 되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이제 Element-Wise 게이팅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하는 이유는 두 인코더에서 생성한 템포럴 임베딩과 Feature 임베딩의 중요도에 따라 엘리먼트들의 가중치를 곱해서 다소 선별적으로 사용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R1과 R2'의 각엘리먼트에 대한 Weight A 그리고 B가 필요한데요 이 Weight들은 R1과 R2'을 Linear Layer에 태운 후 Softmax를 적용해서 얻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두 인코더의 Output Representation들을 Elementwise하게 가중합을 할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Final representation r를 gating layer의 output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디코더 레이어입니다. 이 부분은 아주 간단한데요. 그냥 MLP를 사용하고 reconstruction을 수행하는 것이 역할일 뿐입니다. 원래 맨 처음에 넣었던 t by f의 input sequence를 이 디코더 레이어에서 복원하게 됩니다. 이제 모델 아키텍처는 다 보았고 objective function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포탈로스는 세 가지 로스의 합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하이어라키컬 템포럴 컨트라스팅 로스, 피처 컨트라스팅 로스, 그리고 리컨스트럭션 로스입니다. 먼저 하이어라키컬 템포럴 컨트라스팅 로스는 앞에서 쉬프트된 인풋 시퀀스 페어에서 동일 타임스탬프 길이는 포지티브 페어, 다른 타임스탬프 길이는 네거티브 페어로 취급하기 위한 로스입니다. 이 로스는 이두 가지 텀의 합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각각에 대해 좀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Temporal Contrasting Loss입니다. 여기서 RIT와 RIT 이 앞에서 Shift팅으로 만들어진 두 시퀀스에서 동일한 t 의 값들, 즉 positive Pair이고요. 그 외에 서로 다른 Time Stamp의 값들은 negative Pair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이 Indicator Function에 의해 이 로스에서 서로 다른 t에 대해서는 이 term이 1이 되면서 로스를 증가시킵니다. 요약하자면 서로 다른 컨텍스트의 동일 타임스탬프를 모델이 유사하게 표현해서 각 타임스탬프를 유니크하게 취급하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모델이 position-agnostic temporal representation의 학습에 보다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이로스를 Hierarchical Temporal Contrasting Loss라고 부르는 것은 이러한 로스를 계산할 때 Representation의 시간축에 대해서 여러 Resolution에 대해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두 번째 Term, Instance-Wise Contrastive Loss입니다 여기서는 Temporal Contrasting Loss와 다르게 특정 시점 T에서 Batch B 내의 다른 인스턴스들을 Negative Pair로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NLP의 Retriever 방법론 중에 DPR과도 살짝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제 Total Loss를 구성하는 Loss 텀들 중두 번째 Feature Contrasting Loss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에 Temporal Contrasting Loss가 시간 간의 Dependency를 학습하도록 했다면 이 Feature Contrasting Loss는 Feature 간의 차이를 포착, 포착하도록 합니다. 한 피처의 시퀀스를 쉬프트 f 해서 만든 Augmented Pair는 Positive Pair로 취급하고 서로 다른 피처 간의 쉬프트된시퀀스길이는 Negative Pair로 취급하는 것인데요. 로스를 구성하는 두 t e r l 피처와 l 인스턴스는 앞에 Temporal Contrasting l o 와 거의 동일한 형태이기 때문에 부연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또이 마지막 Term인 Reconstruction l o 는 아까 보셨던 디코더 레이어에서 복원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용되는 로스였습니다. 이각 로스들이 모델 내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는 앞에 오버뷰에서 보여드렸던 아키텍처 피규어에도 나와 있으니 다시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엑스펠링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데이터셋은 UEA, ETT, ECL 데이터셋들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프리 프로세싱은 스탠다라이제이션으로 mean을 0, variance를 1로 맞춰 주었고, 폴캐스팅 태스크를 위한 윈도우 사이즈는 200을 디폴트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임플리멘테이션 디테일입니다. 하이퍼파라미터들은 이런 값들을 적용했다고 하고요. 넘어가서 아키텍처의 디테일들을 보자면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템포럴 인코더로는 다이레이트드 CNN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는 커널 사이즈를 3 다일레이션 사이즈는 l 번째 블록에 대해 2의 l제곱으로 둡니다. 이런 다일레이티드 CNN 레이어 두 개가 하나의 블록을 이루고 이런 블록을 10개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피처 인코더와 리콘스트럭션 디코더에는 둘다2 레이어 MLP를 각각 사용했고 아웃풋 길이를 맞춰 주기 위해 이렇게 게이팅 레이어 전에 둔다고 했던 프로젝션 레이어는 원 리니어 레이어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래시피케이션 태스크를 위한 클래시파이어로는 RBF 커너를 사용하는 SBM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먼저 다빌량 시계열 데이터의 클래시피케이션 태스크에 대한 성능 비교입니다. 2 9개 UEA 데이터셋에 대한 에버리지 a 크 e a 가 가장 높았으며 2등을 한이 TS200보다는 1.9%포인트 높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일 성능이 뛰어난 모델 세개에 대해 트레이닝에 소요된 시간을 비교했을 때는 FIT이 TSTCC보다는 더 적은 시간이 필요했으나 TS-200보다는 더 복잡한 모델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클래시파이어의 트레이닝 소요시간이 레퍼런테이션을 위한 트레이닝 소요시간보다 짧은 것을 봤을 때 핏을 통해 만들어진 레퍼젠테이션이 상당히 좋은 표현력을 갖고 있었기에 클래시피, 클래시파이어의 트레이닝이 보다 쉬웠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포캐스팅 성능입니다 레퍼젠테이션 러닝 베이스드 모델과 엔드 투 엔드 포캐스팅 모델들 모두를 일관되게 아웃퍼폼한 모습입니다 예측 결과를 시각화해 보면 ETH2 t 데이터에 대해 f i 이 TS2vec 보다 딱 봐도 훨씬 정확하게 예측한 것을 볼수 있습니다. Forecasting task에 대한 트레이닝 그리고 인퍼런스 타임을 비교해 보면, Fit이 TS2vec 보다 살짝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Informer보다는 훨씬 계산 효율이 높은 모습을 보입니다. Fit 모델의 각 컴포넌트가 얼마나 효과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한 ablation study 결과도 보겠습니다. 각 로스텀들이나 어그멘테이션 방법, 그리고 각 모듈들을 제거하거나 변경했을 때 성능이 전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핏이 합리적으로 설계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모듈들의 중요도를 추가로 확인해 보았는데요. 세 가지 방식의 모듈 교체를 해서 원래의 모델과 성능 비교를 한 결과입니다. 디폴트 세팅과 같은 횟수의 이터레이션을 했을 때와 절반만 트레이닝했을 때, 그리고 1.5배, 2배 했을 때의 성능인데요. 템포럴 인코더와 피처 인코더를 모두 트랜스포머 레이어로 대처했을, 대체했을 때와 템포럴 인코더만 트랜스포머 레이어로 대체했을 때는 성능이 확연히 떨어졌지만 피처 인코더를 대처했을, 대체했을 때는 나름 비슷했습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원래의 모델이 가장 성능이 좋은 편이긴 한것 같습니다. 클래시피케이션 태스크에서 모델이 각 클래스들을 얼마나 잘 분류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T-SNE 시각화 결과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TS-200보다 f i 의 분류 결과에서 동일 클래스 인스턴스의 레퍼센테이션들끼리 조금이나마 더 모여있는 것 같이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정량적인 결과를 확실히 확인해보자면 분류된 클래스들을 k-means 클러스터링으로 군집끼리 묶은 다음에 실루엣 스코어를 계산해보면 확실히 fit이 더 높은 결과를 보였고 따라서 TS-200보다 fit이 더 분류를 잘 해냈다고 볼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lement-Wise 게이팅 레이어에서 템포럴 레퍼레젠테이션과 피처 레퍼레젠테이션 매트릭스의 엘레멘트들 간에 웨이트를 곱해서 영향력을 아그레게이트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데이터셋마다 학습된 웨이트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주는 파트입니다. 먼저 피처간 관계가 그리 중요하지 않은 데이터셋의 경우에는 피처 아그노스틱한 레퍼젠테이션의 웨이트들이 전부 0.8 이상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즉, 피처 스페시픽한 관계성보다는 시간적인 정보가 더 중요한 경우입니다. 반면에 다른 데이터셋들에서는 이것보다 훨씬 고르게 분포되어서 feature specific representation 에도 어느 정도 웨이트가 분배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시계열 데이터다 보니까 여전히 템포럴한 정보의 웨이트를 좀더 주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게이팅 레이어가 데이터셋의 특성에 따라 f e a t u r e s p e c i f i c 패턴 e 얼마나 중 a 한지를 t 단하 e 웨이팅 e t 수행 e 고 있음을 보여주는 분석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제 Conclusion과 함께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논문의 의의는 다별량 시계열 데이터의 Representation Learning을 위한 Feature-Aware Multivariate Time Series Representation Learning Framework, 줄여서 FIT을 제안한 것이었고요. 모델의 노벨티를 요약하자면 다별량 시계열 데이터의 Feature-Wise Specific Pattern을 학습하고 이를 Representation Learning에 반영해서 성능 향상과 일반화 능력을 확보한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클래시피케이션 그리고 포캐스팅 태스크에서 모두 높은 성능을 기록하는 동시에 준수한 계산 효율을 확보했습니다. 이상으로 3분기 PYSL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